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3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비느하스의 인생에는 창과 산이 있었습니다. 먼저 민수기 25장에서 비느하스는 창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음행과 우상숭배로 무너질 때 그는 침묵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결단의 행동으로 죄를 끊었습니다. 비느하스는 말로 분노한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죄를 끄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창으로만 기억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비느하스가 산지를 받은 사람으로도 기록합니다. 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했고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된 비느하스는 에브라임 산지부터 하나님과의 만남을 추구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죄를 끊는 인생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추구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결단과 만남입니다. 신앙에는 끊어야 할 때가 있고 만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끊어야 할 죄와 습관 앞에서는 담대히 창을 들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자주 만나는 2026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 앞에서는 담대히 끊는 결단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소서. 2026년에는 창과 산을 함께 붙드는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